한화에어로스페이스는 경상남도 창원시에 위치한 항공기, 우주선 및 부품 제조업체입니다. 한화에어로스페이스는 이천이십사 년 유월 이십팔 일 오후 세 시 삼십 분 현재 전일 대비 약 육, 십칠 퍼센트 상승한 이십사만 구천오백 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. 이는 지난 이천이십사 년 오월 이십구 일 대비 약 십사, 사십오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오십이 주 최고가는 이천이십사 년 유월 십구 일 이십오만 육천 원, 오십이 주 최저가는 이천이십삼 년 시월 이십삼 일 구만 이백 원입니다. 오십이 주간 거래량은 이천이십사 년 이월 이십칠 일 사백십일만 건으로 가장 많았으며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이십사 일 십오만 건으로 가장 적었습니다. 한화에어로스페이스의 주가는 지난 일 년 전에 비해 약 구십오, 팔십사 퍼센트 상승하였습니다. 지난 한 달간 개인은 사십일만 주를 순매도하였고 기관은 십구만 주를 순매수, 외국인은 이십이만 주를 순매수하였습니다. 외국인은 이천이십사 년 유월 십삼 일 가장 많은 이십칠만 주를 순매수하였고 이천이십사 년 유월 이십일 일 가장 많은 십삼만 주를 순매도하였습니다.
지난 일 년간 외국인 지분율은 약 삼십오 점 칠일 퍼센트에서 약 삼십육 점 칠삼 퍼센트로 증가하였으며 최고 지분율은 이천이십사 년 유월 십구 일 약 삼십육 점 구오 퍼센트, 최저 지분율은 이천이십사 년 일월 이십오 일 약 삼십일 점 칠구 퍼센트입니다.
최근 사 분기 실적을 기준으로 매출액은 약 팔조 원이며
이천십오 년 이조 대비 약 이백십사 점 육구 퍼센트 증가하였습니다.
영업이익은 약 육천사십오억 원으로
이천십오 년 마이너스 오백구십오억 대비 약 천백십오 점 영팔 퍼센트 증가하였으며 영업이익률은 약 칠 점 삼오 퍼센트입니다.
순이익은 약 칠천구백팔십일억 원으로
이천십오 년 육십이억 대비 약 만 이천육백팔십이 점 오 퍼센트 증가하였으며 순이익률은 약 구 점 칠일 퍼센트입니다. 한화에어로스페이스의 주가 수익 비율은 약 십오 점 팔삼 배이며 지난 이천십오 년 삼백이 점 사칠 배에 비해 약 마이너스 구십사 점 칠칠 퍼센트 감소하였습니다. 주가 순자산 비율은 약 이 점 칠일 배이며 지난 이천십오 년 영 점 팔사 배에 비해 약 이백이십이 점 육 퍼센트 증가하였습니다. 알오에이는 사 점 일구 퍼센트, 알오이는 십칠 점 일오 퍼센트입니다.
한화에어로스페이스의 시가총액은 십이조 육천삼백이십일억 원으로 상장사 기준 삼십삼 위, 코스피 종목 기준 삼십일 위, 항공기, 우주선 및 부품 제조업 기준 일 위입니다. 매출액은 팔조 이천이백사십이억 원으로 상장사 기준 칠십육 위, 코스피 종목 기준 칠십사 위, 항공기, 우주선 및 부품 제조업 기준 일 위입니다. 영업이익은 육천사십오억 팔천오백구십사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칠십사 위, 코스피 종목 기준 칠십이 위, 항공기, 우주선 및 부품 제조업 기준 일 위입니다.
순이익은 칠천구백팔십일억 구천오백칠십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사십삼 위, 코스피 종목 기준 사십이 위, 항공기, 우주선 및 부품 제조업 기준 일 위입니다. 지난 삼 개월간 증권사들은 한화에어로스페이스에 대해 오 회의 매수 의견을 제시하였으며 평균 의견은 매수입니다. 하이투자증권이 가장 높은 가격인 이십칠만 원을 제시하였고 아이비케이투자증권이 가장 낮은 가격인 십육만 원을 제시하였습니다. 증권사들이 제시한 가격의 평균은 이십삼만 삼천 원입니다. 지난 일 년간 목표 주가의 월간 평균은 십오만 삼천 원에서 이십오만 육천오백 원으로 증가하였고 그동안 주가는 십만 이천 원에서 이십사만 구천오백 원으로 증가하였습니다. 지난 일 년간 증권사들은 십이 회의 매수 의견을 제시하였습니다. 지난 삼 년간 한화에어로스페이스는 세 번의 큰 추세 전환이 있었습니다. 가장 최근 삼 회의 추세 전환은 이천이십이 년 유월 십육일부터 이천이십삼 년 칠월 삼일까지 상승 추세, 이천이십삼 년 칠월 삼일부터 이천이십삼 년 시월 십칠일까지 하락 추세, 이천이십삼 년 시월 십칠일부터 현재까지 상승 추세입니다. 통계적으로 일 년 중 사월에 가장 높은 상승률이 예측되며 이월에 가장 낮은 상승률이 예측됩니다. 시계열 분석을 통한 단기간의 예측 주가는 현재가보다 높을 것으로 예측되며 장기간의 예측 주가도 현재가보다 높을 것으로 예측됩니다.